이제 맛집 검색은 일 분 맛집.
압구정은 유난히 트렌디한 가게들이 많은데요. 라운지바부터 여러 오마카세집 등 어른들이 갈만한 가게들이 꽤나 많습니다. 오늘은 압구정 로데오역 근처에 있는 밀크포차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포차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영업을 시작했으며 나름 이 근처에서 노포로서 꽤 오랜 시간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날은 평일 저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녁 일곱 시쯤에는 오십 석은 좋게 되어 보이는 내부가 만석이 되었습니다. 살짝 레트로한 분위기에 왁자지껄한 사운드가 겹쳐지니 역시 포차의 최고 인테리어는 손님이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메뉴 가격이 보통 이만 원대인데요. 뭐 이 동네에서 이 정도 가격은 그리 놀랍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좀 놀랬던 건 소주 가격이었습니다. 와, 이제 한 병에 육천 원인 시대가 왔습니다. 자, 얼른 취해서 가격을 까먹어야겠다고 생각하고 오삼불고기와 순두부 수제비를 주문했습니다. 주문한 메뉴가 나왔습니다. 지글지글 볶아지면서 나왔는데요. 비주얼은 그저 평범했습니다. 양파와 당근 등 채소가 들어있었고 오징어와 고기도 특색 있다고 생각될 정도로 막 신선하고 그렇지는 않고 보통이었습니다. 맛은 딱 자극적인 감칠맛 풍부한 매콤한 오삼불고기였는데요. 밥 한 공기가 생각나는 그런 맛이었고 소주 안주로 정말 잘 어울렸습니다. 이어서 순두부 수제비입니다. 순두부와 수제비가 두 번째 안주치고 두 명이서 먹기엔 꽤 넉넉하게 들어있었습니다. 국물은 막 칼칼하거나 특별히 맛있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는데 딱 코인 육수로 맛을 낸 것 같았습니다. 맛이 없지는 않았는데 그냥 포차에서 흔히 맛볼 수 있는 그런 수제비였습니다. 이 집에 오지 말아야 할 이유는 한 가지며 와야 할 이유도 한 가지입니다. 오지 말아야 할 이유는 메뉴에 맛만 놓고 보았을 때는 딱히 특색 있거나 기억에 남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와야 할 이유 첫째는 나름 압구정에서 오래된 포차이고 압로에 오셔서 텐션 높은 레트로 포차를 찾으신다면 저는 이곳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일 분 맛집에 가보길 원하시는 맛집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